안녕하세요, 투다이포입니다. 오늘 그 캠핑 용품을 하나 구매를 했습니다. 그 저기 무동력 팬이라고 해서 오늘 우연히 그 판타날이라는 코보 그 카페에서 거기에서 이제 나온 제품입니다. 이거 지금 아직 개봉 전이고요. 사이즈는 뭐 그런 그 기존에 나오던 거하고 동일합니다. 뭐 파이라든가 그 무동력 팬으로는 그 중국산 알리에서 막 요 조그만한 거 있죠. 그거 같은 거는 아니고요. 그거보다 훨씬 큰 거고, 지금 이거 어저께 이제 택배를 받아갖고 오늘 이제 테스트 해보려고 이거 캠프 이십칠 요거 지금 켜가지고 조금 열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어쨌든 기존에 나오던 거보다 반값이에요. 반값보다 더 싼 거 같아요. 근데 이게 이제 그 정도 효과가 있는지 한번 오늘 테스트를 좀 한번 해보겠습니다. 일단 개봉을 해보겠습니다. 뭔가 따로 주의사항 같은 거 있네요. 난로 중앙에 난로는 한 십 분 이상, 지금 한 십 분 이상 켜놨을 거예요. 루루루. 근데 요거 제품이 뭐 불꽃 흔들려 가지고 그름 발생하고 그런 것들이 문제가 조금 있었습니다. 근데 지금 그거는 특정 난로에서만 그런 것 같고요. 지금 일단은 요 파세코에서는 그런 얘기는 없었어, 없어가지고. 자, 보시면 이렇게 이쁘죠? 검은색. 이 알루미늄 이 열 배전판도 저기랑 같습니다. 이제 뭐 그 M땡이나 뭐 남산 땡이나 뭐 거기 거랑 그 중국산 그 알리에서 나오는 거하고는 틀리죠. 자, 이제 열을 난로가 이제 많이 받았으니까 자, 둘러보고 한 삼 분? 삼 분 정도면은 돌기 시작한다고 해요.
열을 좀 받으면은 센터는 뭐 바람 안 돌면은 바람을 불어주고 뭐 날개를 좀 손으로 돌리고 뭐 이런 얘기도 있는데 일단은 한번 좀 지켜보겠습니다. 한 삼 분. 제 거 파세코가 검은색이어갖고 검은색으로 샀는데 깔맞춤입니다. 깔맞춤. 색깔은 괜찮습니다. 성능만 나오면은 이 가격대에 무동력 팬으로는 가격적으로는 최고입니다. 이게. <clears throat> 제가 이거 뭐 판매하는 사람도 아니고 여기서 뭐 광고를 받은 것도 아니어서 이제 뭐 구매 링크나 이런 거는 뭐 별도로 제가 올리진 않을 거고요. 그 코보 캠핑 그 카페에 가입하셔갖고 거기서 하시면 됩니다. 돌아라. 이제 돌 때가 됐는데 젓가락 돌려야 되나? 어, 살짝 돌려주니까 지금 돌기 시작합니다. 일단은 이게 불꽃이 막 흔들리고 이런 게 문제가 있어 갖고 한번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는 아직 이제 서서히 돌고 있고요. 이게 얼마나 빠르게 도는지 아직은 바람이 밑으로 오진 않습니다. 엄청 세게 돌던데. 오, 조금씩 빨라집니다. 조금 조금씩. 아, 뜨거, 씨.
저번에 속도가 안 나와가지고 코보에 보냈다가 점검만 받고 다시 왔습니다. 코보에서는 코보의 난로에서 올려놨을 때는 이상이 없다고 하네요. 그래서 다시 받았고요. 지금 난로는 한 십 분 정도 틀어놨고요. 한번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이번에 추가로 이거 열전도판 얘를 하나 구매했습니다. 아, 뭔가 구성품이 많아지는 거 싫어하는데 이게 없으면은 또 안 돌 것 같아 가지고 일단은 구매했습니다. 그래서 올리기 전에 <clears throat> 다시 내려놔야 되면, 일단 그 전에 제 거 문제점은 어 <coughs> 일단 코보에서는 문제가 없었는데 그 혹시 요 제 거 상판이 휘었을 것 같아 갖고 이거 열전도판을 하나 구매했고요. 어, 화면에 이게 나올지 모르겠는데 이렇게 보면은 지금 이렇게 휘었습니다. 지금 제게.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가운데가 이렇게 주-, 주저앉았어요. 이 난로 심지는 간지 얼마 안 됐고 거진 갈고 처음 킨 거라고 보면 돼요. 이 심지는. 근데 난로는 한 사용한 지 한 십 년 정도 됐거든요. 그래서 여기다가 막 냄비도 올려놓고 어, 위에 망이 있는데 얘가 이렇게 눌러지죠. 그래서 얘가 열변, 열변형이 돼갖고 주저앉은 건지 그건 몰라가지고 일단은 원래 올렸던 대로 그냥 바로 올려보겠습니다. 근데 아마 제 거에선 또 안 돌 것 같아요. 지금 한 난로 켜놓은 지는 한 십 분 정도 됐고요.
젓가락 혹시 안 돌면 또 젓가락 돌려야 되니까. 짠짠짠짠. 조금 기다렸다가 안 도는 것 같으면 또 손으로 한번 더 돌려주겠습니다. 지금 살짝 돌려줬는데 지금 화면에는 이제 이게 막 엄청 빨리 도는 것처럼 보이는데 지금, 지금 제 손가락 움직이는 요 속도 요 정도밖에 안 돕니다. 지금 이게 열전도판 문제인가 난로 문제인가. 그래서 다른 분들도 이제 거진 주말에 이렇게 테스트들을 해보시면은 저처럼 속도 안 나온다는 분들이 조금 있어요. 그래서 근데 지금 이제 코보에서는 무조건 열전도판 구-, 기본 구성에 들어가게끔 판매 방식을 바꿨죠. 왜냐하면 저처럼 난로가 심지 문제가 아니고 난로가 이제 오래 써서 이 상판이 균형이 지금 안 맞아 가지고 이 무동력팬 바닥하고 접촉이 딱 제대로 안 이루어져 가지고 그런 것 같아요. 지금도 안 돕니다. 지금 계속 계속 지금 제 손, 손 움직이는 요 정도로만 지금 돌고 있습니다. 자, 지금 안 될 것 같고요. 일단은 그러니까 보내, 에이에스 보냈을 때하고 똑같은 상태로 했는데 안 됩니다. 그래서 이거 내려놓고 밖에서 좀 식힌 다음에 다시, 다시 돌려보겠습니다. 아차. 이제 열전도판 올리고 해야죠. 열전도판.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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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열전도판이 뭐 위치 딱 맞을 필요는 없고, 열전도판 딱 올리고 했는데 엄청 빨리 돌면은 열전도판 기본 구성이 맞죠. 그래서 잠깐 저거 본체 식을 때까지 잠깐, 잠깐 놔두겠습니다. 그, 그동안 이제 열전도판에 열도 오르고 저거 식, 본체는, 무동력팬 본체는 시-, 좀 식어야죠. 너 타짜, 타짜, 너 저기 올라가면 안 돼. 저 올라갔다가는 통구이 된다. 통구이, 통구이, 통구이. 타짜, 고니, 고니, 타짜. 근데 너 올라가 있지 마. 내려와. 아, 이제 완전히 다 식은 것 같아서 다시 올려보겠습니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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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리자마자 바로, 올리자마자 십 초도 안 돼서 바로. 야, 역시 열전도판 있어야 되는 것 같습니다. 오, 속도도 아까 비교도 안 됩니다. 오, 종이도 달라붙고요. 옆에는 옆에 밑으로 바람을 불어줍니다. 오, 이야, 열전, 열전도판 필수! 오, 소음도 이 정도면은 따로 뭐 구리스 안 쳐도 일단은 써도 될 것 같고요. 오, 오, 와, 이쪽으로 바람도 잘 불어줍니다. 이야, 열전도판 있어야 되네. 야, 위에, 와, 저번에는 위에 뜨거워갖고 만지지도 못했는데 위에 열기 안 올라옵니다. 옆에 본체도 그렇고. 이야, 야, 코보 캠핑. 코보 캠핑에 이거 이, 이거 모델명은 판타날이라고 해놨는데, 오, 판타스틱합니다. 판타스틱. 야, 잘 도네. Good. 타짜, 너도 good? Good? 이야, 기가 막힌데. 기가 막힙니다. 이거. 이거 내려놓을 때는 난로를 이 상태에서 끄면은 서서히 온도가 죽으면서 이게 속도가 떨어지면서 그 반도체가 나갈 수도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난로 끌 때는 얘부터 그냥 차가운 데다가 내려놓고 바로 그냥 식을 수 있게, 서서히 식으면 안 된다고 그랬죠. 그리고 난로는 꺼야죠. 그 다음에 와, 와, 여기까지도 뜨겁네. 야, 이게 이, 이 정도로 좋았단 말인가? 야, 이래서 무동력팬, 무동력팬. 와, 종이 그냥 달라붙습니다. 옆에는 이렇게 날, 날려주죠, 바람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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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 도네. 한, 어, 퇴근할 때까지, 퇴근할 때까지 한 삼십 분만 이대로 놔둬 보겠습니다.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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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니. 이씨, 고니, 이 새끼. 그거 왜 뜯어? 내, 씨, 네 아들 관리 좀 잘해, 씨. 네 아들 막 뜯어놓잖아, 이것저것. 난로 잘 지키고 있어, 니네. 둘. 아, 깜짝이야.
자, 일단 한 삼십 분 넘게 그냥 올려놨었고요. 삼십 분 됐는데도 잘 도네요. 열전도판 무조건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일단 테스트는 이렇게 하고, 음, 기존 국내에서 나오는 제품에 지금 현재 막 공고가로 하고 있어 가지고 절반 가격입니다. 근데 뭐 그 중국산 요만한 거 그런 거하고는 사이즈부터 틀리고요. 어, 뭐 반도체 소자도 그 삼백오십 도까지 견디는 거 미국산 넣었다고는 했는데, 뭐 그거는 이제 반도체 소자를 뜯어보지 않는 이상은 모르죠. 근데 일단은 현재로서는 되게 잘 돕니다. 지금 엄청 잘 돕니다. 소리도 괜찮고. 그래서 판타날 무동력팬, 아마 다른 회사들도 가격 낮춰야 되지 않을까요? 이것 때문에. 일단 오늘 테스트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네, 투다이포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야차.